안녕하세요. 자동차 구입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빠른 길로 안내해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 자, 요즘 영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전기차입니다. 전기차가 요즘 저희 영업사원들 사이에서도 아주 핫한 아이템이에요. 작년만 해도 차박이며 캠핑이며 SUV가 정말 핫 아이템이었다면 올해의 키워드는 바로 전기차입니다. 실제로 작년에 비해서 전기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올해부터 상승 곡선을 타더니 하반기부터는 아주 가파르게 급상승하고 있죠. 제가 지난달만 해도 GV60 한 대를 출고를 했었고 아이오닉 5, EV6 차량도 정말 많은 출고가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인 만큼 전기차에 대한 문의도 정말 많아요. 인기가 상상 이상입니다. 수입 전기차 하면 테슬라가 가장 먼저 떠오르긴 하지만 이제 다른 브랜드에도 전기차 출시를 정말 많이 하고 있죠. 메르세데스 벤츠는 2030년까지 시장 여건이 허락하는 한 전체 차종을 순수 전기차로 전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뿐만 아니라 올해 22년부터 30년까지 메르세데스 벤츠는 순수 전기차 분야에 총 400억 유로, 즉 53조 원 규모의 대대적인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기차 아키텍처, 그리고 차세대 배터리 개발, 새로운 충전 시스템 및 인프라의 구축, 전기차 생산 네트워크 확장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방침이라고 하니까요. 한마디로 전기차에 올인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벤츠는 EQ 전기 라인업을 빠르게 구축하고 있는데 세단에서는 EQS가 가장 먼저 출시를 했고 오늘의 주인공인 EQE도 이미 공개가 되었는데, 그래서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는 벤츠에서 올해 하반기 출시될 전기차 모델 EQE 350 플러스입니다. 작년에 일산 킨텍스에서 있었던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많은 분들이 EQS보다는 낫다 라는 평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되는 실제 모델은 모빌리티 쇼에서 보여줬던 디자인과는 조금 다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떻게 평가될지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국내에서는 EQE 클래스에서 EQE 350 플러스 모델이 첫 번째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독일에서 EQE 350 플러스의 기본 차량 가격은 9천만 원대라고 하는데요. 국내에 들어오는 모델은 이런저런 옵션을 추가해서 입항이 되는 만큼 이 가격보다는 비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마 1억 초반대 정도 예상이 되고요. 정확한 가격은 조금 지켜봐야겠죠. 출시 후에 정확한 정보가 공개가 된다면 한 번 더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이 차량 출시 예정일은 8월 정도로 알려져 있었지만 아직까지도 얘기가 없는 거 보니까 9월 내지 10월 정도로 지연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이런저런 절차를 걸치다 보면 소비자분들에게 전달될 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EQE 모델 같은 경우는 E클래스의 전기차 모델이기는 하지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아예 다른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QS의 플랫폼을 그대로 이어받았죠. EQE 350 플러스는 프리미엄 전기 아키텍처가 적용이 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overhang, 그리고 front end는 짧게 유지하고 rear 같은 경우는 날카로운 rear 스포일러로 다이내믹한 액센트를 강조하였고요. 기존 E클래스에 비해서 모든 면이 조금 더 크고 배터리가 하단부에 깔려있다 보니까 엔진이 앞에 있는 이제 E클래스 내연기관 차량들보다는 실내 공간이 훨씬 더 크다는 게 장점이겠죠. EQE 모델의 크기는 당연히 EQS보다는 작겠죠. 휠베이스는 90mm 더 짧은 3120mm입니다. 전면부 보시면 EQS 모델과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은 전기차기 때문에 당연히 막혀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 주행을 위한 센서 그리고 레이더가 스타 엠블럼에 위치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에는 벤츠의 최신 시스템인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 범퍼는 AMG body kit으로 적용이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은 일반 E클래스와 동일한 것 같습니다. 본네트가 조금 특이합니다. 본네트는 clamshell 타입이지만 실제로 열리지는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프렁크 공간도 따로 없겠죠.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이번 EQE에는 실내 공기를 관리할 수 있는 Energizing Air Control Plus 기능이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네트에 HEPA 필터가 하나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외부 공기와 함께 이제 들어오는 미세 입자, 꽃가루, 기타 물질들을 다 걸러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시아 시장을 겨냥한 기능인 것 같아요. 특히 중국이나 우리나라 대기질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한 기능을 통해서 상품성을 조금 더 올렸다고 할 수 있겠네요. 측면부 보시면 유려한 roofline이 EQ 세단의 특징입니다. 이제 둥글둥글한 이 디자인은 많은 브랜드의 전기차들이 추구하는 디자인 방식인데요. 아무래도 E클래스보다는 CLS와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도어 손잡이는 팝업 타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이나마 동력 성능을 높여줄 수 있다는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조금 더 스포티한 감성을 더해주고 CLS가 떠오릅니다. 자, EQE 350 플러스 차량의 트렁크는 EQS처럼 완전 개폐 형식이 아니라 딱 트렁크만 열립니다. 그렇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넓진 않을 거예요. 용량은 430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단 전기차 하면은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EQE 모델 같은 경우는 1회 충전을 하시면 600km 정도를 주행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조금 보수적으로 잡더라도 500km 정도는 넘을 거고 부산까지 한 번 충전으로 갈 수 있는 수준으로 예상이 됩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영업사원들끼리 하는 얘기가 전기차가 잘 팔리려면 적어도 한 번 충전으로 부산까지는 가야 되지 않나 라는 얘기를 좀 했었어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EQE 클래스의 실내는 일단 가죽 시트가 기본 베이스면서 내장 기본 색상은 블랙에 space gray가 기본입니다. 블랙에 Vallejo Brown, Neva Gray에 Vallejo Brown, Neva Gray에 Biscay Blue, 이 세 가지 색상은 유료 컬러인 점 참고해 주시고, 우리나라에는 어떤 컬러들로 입항이 될지는 아직 모르니까 좀 기대해 볼만 합니다.
EQS와 마찬가지로 EQE 경우에도 다양한 최신 기술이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EQE 차량에 적용된 내비게이션은 교통체증이나 운전자의 루틴에 따라서 최대한 빠른 길을 지정할 수도 있고요. 남은 배터리 용량으로 갈 수 있는 길과 루트도 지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까운 충전소와 예상 비용까지 계산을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EQS에 적용이 되었던 MBUX 하이퍼스크린 기능은 기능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나 실내에 가장 우수한 그런 옵션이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에 국내에 들어오는 차량에는 이 옵션이 없다고 합니다. 하이퍼스크린의 화려함에 있어서는 정말 좋기는 하지만 이제 옵션가가 1,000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하니까 이제 EQE 클래스의 차량 가격을 생각하면은 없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보시면 가장 눈에 띄는 요 steering wheel, 일단 D컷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AMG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핸들 열선 적용이 되어 있고 도어 trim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모두 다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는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고 폴딩 정도 가능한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행히도 선루프는 panoramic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 S클래스에 적용되는 일반 ambient light가 아닌 상황에 따라 불빛이나 컬러가 바뀌는 이제 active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360도 around view까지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겠네요. 아직 한국에 입항될 EQE 350 플러스에 대한 정보가 정확하게 나온 게 없어서 간단하게 디자인이나 옵션 좀 살펴보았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9월 이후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사전 계약을 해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미 사전 계약을 실시한 지는 좀 되었지만 이제 저도 컬러별로 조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출시 후에 초기 물량으로 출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미리 좀 세팅을 해두겠습니다. EQE 모델이 출시가 되면 출고 리뷰나 이제 시승기 영상으로도 더 디테일하게 안내를 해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신차 정보 알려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